여러분들은 기대하지도 않았던 여행지에서 뜻밖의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가족여행으로 낙후되고 아무것도 할 게 없을 것 같은 여행지에 강제로 끌려가다시피 했는데 알고 보니 그 지역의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고 순박해서 좋은 추억으로 남았다거나 하는 일 말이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이와 관련이 있는데요. 도시를 싫어하는 시골 출신 미국인이 반강제로 한국으로 끌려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등 떠밀려 한국에 오게 된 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돌아갔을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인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이오밍에 사는 미국인입니다. 제 출신지를 밝혔을 때 와이오밍이 어느 나라냐고 묻는 미국인도 종종 있을 정도로 와이오밍은 미국에서도 정말 인지도가 떨어지는 시골이죠. 하지만 저는 이곳에서 나고 자랐고 와이오밍과 이곳에서의 제 삶을 사랑합니다. 저는 뉴욕 같은 대도시에 몇 번 가보긴 했는데 사람들이 예민하고 여유도 없어 보여서 도시에서의 삶은 확실히 제 스타일은 아니었죠. 사실 제가 굳이 도시에서의 삶을 생각하지 않았던 이유는 제 약혼녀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제겐 중학생 때부터 만나온 약혼녀가 있고 우리가 곧 결혼을 할 거라는 것을 마을 사람들 모두가 알고 있거든요. 따라서 굳이 안정적인 삶을 포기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쨌든 그러던 어느 날 제 약혼녀는 우리가 가정을 꾸리기 전에 꼭 한국으로 해외여행을 가보고 싶다고 말하더군요. 그녀가 몇 년 전부터 한국 드라마를 엄청나게 시청해왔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막상 그녀가 한국에 가자고 하니 저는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녀 또한 저처럼 시골에서의 삶에 만족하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녀는 한국의 멋진 도시 풍경과 사람들의 세련된 모습을 보고 반해서 지금 한국에 못 가면 죽을 때까지 후회할 것 같다고 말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녀의 의견에 반대했답니다. 아시아는 위험하고 탐욕스러운 사람들 천지거든요. 실제로 저는 베트남전 참전용사신 할아버지의 요구로 함께 베트남에 방문한 적이 있고 베트남인들은 관광객인 우리의 돈을 갈취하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어요. 미국인이면 마땅히 베트남에 사죄를 해야 하니 자신에게 돈을 달라고 하질 않나, 가격표에 버젓이 쓰여있는 음식값에 10배를 더 부르지를 않나, 심지어 베트남의 경찰은 저희에게 말도 안 되는 명목으로 돈을 갈취하기도 했답니다. 이런 그들의 추악한 모습에 저는 아시아 국가는 다신 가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제 말을 듣고도 한국과 베트남은 다르다며 떼를 쓰더군요. 시골에 사는 제게 아시아는 전부 똑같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저는 그녀를 이해할 수 없었고 그녀는 제가 안 간다면 혼자라도 한국에 가겠다며 짐을 꾸리길래 어쩔 수 없이 제가 동행하게 됐습니다. 그런 위험한 곳에 약혼녀를 혼자서 보낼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했죠. 네, 맞아요. 한국은 베트남과는 확실히 달랐답니다.
한국에는 와이오밍에서는 본 적도 없는 마치 뉴욕에서나 볼 법한 고층 빌딩들이 즐비했고 수많은 최첨단 인프라가 가득해서 저는 마치 80살이 넘은 할아버지가 된 느낌이었어요. 한국에는 정말 처음 보는 신기한 장치들 투성이었거든요. 그리고 서울로 가는 지하철도 무척이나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고 영어 방송이나 표지판도 친절하게 적혀 있어서 저희는 편하게 서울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특히 그녀가 그렇게나 가고 싶어 했던 한강과 그 주변에 있는 수많은 고층 빌딩들은 그 조화가 대단했고 이런 한국의 모습을 보니 이곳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대로 경계도 하게 되었는데 미국 대도시에서 봤던 예민하고 불친절한 사람들이 떠올라서 이런 세련된 곳에 사는 한국인들은 분명히 이기적이고 차가운 사람들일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쨌든 저는 그녀를 보호해야 했기 때문에 한강에 이어 한국의 멋진 건물들과 고궁들을 구경하느라 정신이 팔린 그녀 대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었죠. 그리고 맹수처럼 눈에 불을 켠 채 눈동자를 이리저리 돌리고 있던 제게 하나의 먹잇감이 포착되고 말았어요. 바로 어떤 한국인이 제 약혼녀에게 다가와 저와 함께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물간 사기를 치려고 하다니 저는 그녀와 함께 포즈를 잡는 척하고 그에게 언제든 뛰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죠. 사진을 찍는 척 휴대폰을 가지고 도망치려는 그 한국인의 속셈은 뻔했기 때문에 저는 그녀 앞에서 그 사기꾼을 멋지게 잡아서 아시아는 위험하다는 걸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한국인은 3분간 사진만 엄청나게 열심히 찍더니 이내 휴대폰을 건네주며 지금 이럴 게 아니라 조금 있다가 경복궁 야간 개장을 하니 그때 더 멋진 풍경을 보러 오는 게 어떻겠냐며 저희에게 정보를 알려주더군요. 그러고는 이곳에서는 한복을 빌릴 수도 있고 근처에서 야간 시티투어 버스도 운영하니 꼭 가보라고 하더군요. 도시 사람처럼 보이는 한국인들이 먼저 다가와서 아낌없는 호의를 베풀어주다니 이건 와이오밍 사람들보다 훨씬 친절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어쨌든 한국인의 호의는 감사했지만 저희에겐 짜놓은 일정이 있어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발걸음을 옮겼어요. 이곳 근처에 한국 드라마에 나왔던 식당이 있다고 했고 제 약혼녀는 이곳에서 꼭 식사를 해보고 싶어 했거든요. 하지만 서울은 와이오밍과는 달리 너무 밀도도 높고 복잡해서 지도로도 정확한 목적지 검색이 안 되더군요. 결국 저희는 길을 계속해서 헤매다 한 한국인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녀는 저희에게 뭔가를 알려주고 싶어 했으나 영어를 못하는지 손짓 발짓을 써가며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사실 제 약혼녀도 한국어를 어느 정도 공부해왔지만 역시나 한국인과 대화하기에는 애매한 실력인지 한국인 여성처럼 입만 뻥끗할 뿐이더라고요. 하지만 한국 여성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다시 알려주려고 하며 일면식도 없는 저희를 위해 무척이나 애를 써줬고 한국어를 못하는 우리 때문에 고생을 하는 그녀에게 너무나도 미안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이런 실랑이 아닌 실랑이가 이어지던 중 한 남성이 다가오더니 자신이 영어를 할 수 있으므로 도와주겠다고 말하더군요. 보통 미국에서는 이렇게 먼저 다가오는 사람들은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경우가 많고 이건 팁을 얻으려는 베트남인들에게도 너무도 많이 당한 수법이기 때문에 저는 저도 모르게 이 남성을 경계하게 됐지만 지금껏 한국인들이 저희에게 보여준 놀라운 호의를 믿고 이 남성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이 남성은 식당으로 향하는 10분 동안 한국의 식당은 밑반찬이 무료로 제공되니 놀라지 말고 그냥 먹으면 되고 서울 시내 웬만한 곳에는 공공 와이파이가 존재하므로 데이터가 부족할 때 참고하라는 팁도 줬어요. 그리고 저희가 사진을 찍느라 휴대폰 배터리가 거의 다 닳았다는 사실은 또 어떻게 알았는지 식당에 들어가서 주인 아주머니께 휴대폰 충전을 맡기라며 한국 웬만한 식당에서는 휴대폰 충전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귀중한 정보도 주었답니다. 그는 그렇게 저희를 식당까지 안내했고 그에게 팁으로 얼마의 현금을 주려고 하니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즐거운 여행 되라며 어디론가 가버리더라고요. 어쨌든 그의 말대로 한국의 식당은 무척이나 푸짐한 무료 반찬을 제공해줬고 세련된 도시 풍경과는 반대로 이 식당은 차분하고 조용한 이 식당만의 분위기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자리도 좁고 허름한 공간이었지만 이곳은 이상하리만큼 사람을 끌리게 하는 매력이 있더라고요. 또한 식당에서 외국인인 저희가 신기한지 저희를 유심히 관찰하던 한국인 노부부는 몸짓으로 저희의 다음 행선지를 묻더니 저희가 이제 호텔에서 쉬려고 한다고 말하자 자신들도 마침 그쪽으로 간다면서 호텔까지 차를 태워다 주셨어요. 물론 미국에서 남의 차를 얻어 타는 건 미친 짓이지만 그간의 한국에서의 경험이 더 미쳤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의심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묵을 호텔이 너무도 외진 곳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노부부가 정말로 우리와 같은 방향이 맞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그 노부부의 호의에 진심 어린 감사를 표하며 호텔로 향했어요. 이렇게 한국인들의 세심한 호의를 받다 보니 저는 도시 사람이라고 냉정하고 여유가 없는 게 아닌 그저 국민성의 차이일 뿐이었다는 걸 깨닫고 말았습니다. 마치 예전에 저처럼 잘못된 선입견을 갖고 싫어하는 사람을 팬으로 돌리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 한국인들은 하루도 안 되어 저를 한국에 완전히 열광하게 만들었고 한국인들의 놀라운 국민성을 고려한다면 전 세계 사람들 중에 한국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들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확신해요. 저는 이날의 한국에서의 경험을 절대 잊지 못할 것이며 베트남에서 상처를 입으신 저희 할아버지를 모시고 한국에 재방문할 예정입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건 우리에겐 너무도 당연한 일이지만 누군가에겐 감동까지 느낄 정도로 특별한 일이라고 여기는 걸 보면 세상에는 참 다양한 문화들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그 노부부는 한국 음식을 잘 먹는 네 모습에 호감을 느껴서 호의를 베풀어준 게 아닐까 싶어. 한국인들은 자국 문화를 사랑하는 외국인에게 아낌없이 베풀어주곤 하거든. 아무리 그래도 모르는 사람의 차를 얻어 타는 사람이나 생판 모르는 외국인을 태워주는 한국인이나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이건 미국에서 자살행위나 다름없거든. 한국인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 전 세계에 저명하다는 수많은 학자들도 이들의 역사와 발전사, 한국인의 특징을 아무도 밝혀내지 못했거든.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